네, 안녕하십니까. 모두의 캠핑카 짱구 아빠입니다. 네, 오늘은 어, 되게 특별한 저희 협력사를 모시고 인터뷰를 하게 됐습니다. 저희 협력사는 뽀얀닷컴이라고 하고요. 출장 매트리스 케어 및 살균 소독을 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특이점은 이제 매트리스 살균 소독 케어하는 업체들은 많이 있잖아요. 근데 캠핑카에 최적화되어 있는 전문 차량이 있으세요. 그 차량 안에 매트리스를 싹 다 집어넣고 거기에서 이제 살균 소독하고 건조까지 올인원 서비스를 하고 있는 그런 업체입니다. 뽀얀닷컴 설명 제가 간단하게 하긴 했지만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매트리스를 전문으로 청소해드리고 있는 뽀얀닷컴 업체입니다. 저희 업체에서는 고객님 집에 직접 방문해서 매트리스를 세척하고 가지고 내려와서 차량에 넣고 살균 소독을 한 뒤에 당일날 바로 사용하실 수 있게 다시 올려드리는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모두의 캠핑카 쿠션, 매트리스 뭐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뽀얀닷컴에 다 맡기고 있는 그런 부분인데요. 만족도는 너무 높아서 이제 캠핑카 유저분들한테 소개하고 싶어가지고 이 영상을 찍게 된 그런 부분입니다. 캠핑카 내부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런 쿠션, 그리고 이런 가죽 쿠션, 이런 것들이 주를 이루고 있는데, 일부 캠핑카 부분 같은 경우에는 가정에서 실제로 쓰고 있는 매트리스를 쓰고 있는 캠핑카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요 세 가지, 일반 쿠션, 가죽 쿠션, 일반 매트리스 같은 경우에도 뽀얀닷컴에서 모두 다 케어가 가능한 그런 부분이고요. 조금 이따가 실제로 그 부분에 대해서 케어하는 모습을 저희가 영상에 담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쿠션을 가지고 어떤 어떤 단계를 거쳐서 이제 이런 세척이나 이제 살균이 이루어지는지 간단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 업체에서는 건식, 습식, 살균 소독으로 세 단계로 나뉘어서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건식은 먼지를 빨아들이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되고, 습식은 물을 뿌려서 세척하는 작업입니다. 그리고 살균 소독은 세척을 한 뒤에 가지고 가서 저희 차량에 넣고 살균 소독하고 다시 말려드리는 작업을 하는 작업입니다.
네, 그 저희가 되게 신기했던 경험이 어떤 거냐면, 이 매트리스나 이 모든 부분들이 다 패브릭으로 이루어져 있는 그런 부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습식으로 이제 뭐 세제를 타든 아니면 순수한 깨끗한 물을 타서 이제 습식 청소를 하든 결국에는 물이 완전하게 건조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그 과정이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다시 한번 곰팡이나 세균 감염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건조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 그런 부분인 건데, 자연 건조로는 바싹 마르게 하는 게 쉽지가 않죠. 쉽지가 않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매트리스가 이게 서 있다 그러면 밑에 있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안 마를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 아래 부분에서 또 곰팡이나 세균 감염이 될 수가 있는 그런 부분인 건데, 이 뽀얀닷컴 같은 경우에는 이, 이거를 세워놓고 전후 좌우에서 다 모든 거를 건조시키는 그런 이동형 특수 목적의 살균 건조 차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저도 이제 그 부분이 정말 마음에 들어가지고 거래를 하고, 저희 모든 차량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부분으로 케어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은 다 끝났으니까 실제로 어떻게 저희 모두의 캠핑카 이런 쿠션이나 매트리스나 이런 것들이 이제 케어나 살균 소독이 되고 있는지 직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저희 회사의 가장 큰 장점은 구십오 도에서 백 도 사이에서 고온으로 밀폐된 공간에서 완벽한 살균 소독과 건조를 해서 고객님께 양도해 드린다는 점입니다. 그 과정에서 세균이나 진드기를 백 퍼센트 완벽하게 박멸합니다.